30년 가까이 하신 거예요?
예?
30년 가까이 해수하신 거예요?
49년 했어요.
아이고.
어떤 사람이 많고 안 많고는 떠나서.
그때 옛날 막걸리 드신 것 같았는데.
아, 아니, 뭐 때문에 살아?
<laughs> 예?
뭐 때문에 살아?
재미 때문에 사는 거죠, 재미. 인생은 재미죠.
그래요. 저기 저 뭐야, 유튜브에요?
네.
아, 어디서?
예?
어디서? 그 유튜브 사이트가 있을 거 아니에요, 사이트.
저는 탐규라고 있어요.
예?
탐규라고 있어요. 탐규. 탐규.
탐규가 뭐야?
동호회 발전해서.
에이씨, 업자 찾아다니면서 시잘데없는 소리 나고.
<laughs>
에이, 아니야. 사실 오늘은 내가 찍은다고 그랬으면 좀 준비를 해놨어야 되는데.
아니. 시스템이 제가 못 보던 시스템이에요. 저도 많이 돌아다녀봤는데 이게 당일날 세팅은 안 하시거든요. 네. 이 물까지 다 포함해서 파는 거예요?
예, 저희가 저 분할 고객이거든요.
네.
물 잡을 필요 없고.
아, 그래요?
야,
저희 집은 3일 걸린다는데.
아, 저희는 그냥 해요.
<laughs> 네. 아, 그래요?
그리고 저희 집이 20리터 저 물통 하나에 5,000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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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그러면 이거 그냥 물까지 통째로 이렇게 다 가져가지고 바로 세팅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저희가 물을 아이스팩에다 넣어주고 그대로 쓰는.
네.
그러니까 제가 세팅을 딱 해놓으면 손님이 사진 찍어요.
네. 네.
그런 다음에 제가 물을 아이스팩에다 넣고 그 물은 돌대로 넣고 손님이 가서 그대로 조합하시면 돼요.
네.
물 판지 오래됐는데 2000년부터 팔았는데 저희 자신합니다.
괜찮네요. 아, 그래요?
네, 저희가 이 시스템이 완전히 되었기 때문에
네. 아, 스티머도
예. 그거는 이제 모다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내장돼 있어서 보드스톤을 바꿀 필요가 없고, 저게 한 시간당 한 300리터 정도 물을 뿜어요.
네. 네.
그래서 스팀은 잘 되고 장애도 별로 없고 가격도 싸고.
네. 그러니까 여과 시스템이
여과 시스템 저희 장점이에요. 이건 제가 제조해서 만든 거예요.
배면 펌프예요?
아, 그러니까 측면 펌프라고 보시면 돼요.
측면 펌프예요? 여기 모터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예, 모다가 들어가 있고 어떻게 된 거냐면 시스템이 저 밑에 모다가 있어가지고 모다가 물을 여기서 우일로 들어가요.
네.
그럼 물을 뿜잖아요. 그러면 여기 있는 유막에서 네, 그래가지고 또 하나 보여줄까?
네.
이게 그거 같은데? 그 뭐냐.
아, 내가 이거 장단점을, 그러니까 그걸 장단점을 얘기해 주려고.
배면 선포 아니에요? 예. 예. 예.
이거 왔으니까
아유, 얘기해주세요. 배면 선포 같은데, 이거?
자, 이거 이제 배면이에요.
예.
이거 배면의 단점이 뭐냐면, 유막이 생겨.
예. 유막이. 근데 여기로 유막이 제거될 수 있지 않을까요?
예. 아, 봐보세요.
예.
여기로 물이 들어가서 여기로 오는데, 여기 모다를 큰 걸 넣으면은, 여기서, 여기 모다를 큰 걸 넣으면, 여기서 물이 여기 도달하는 시간이 걸려가지고, 여기에 물이 없어져.
예. 예. 예, 예. 아. 근데 그 리턴 양을 좀 조절해서, 예.
예, 그러면 그냥 리턴 양을 조절해.
예.
그럼 수리가, 이제 유속이 늦어지죠.
아, 음.
유속이 늦어지면, 배면이 그렇게 해서 안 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배면의 단점이 그거예요.
아, 그렇구나.
나쁜 건 아니에요. 우리는 이런 식으로 모다를 여기다 갖다 거치해갖고 물로 물 들어가서 이렇게 나와요.
예. 아,
요게 요 방식이에요.
좀 찍어봐요, 그러면. 아,
내가 양말을 안 신어가지고 게다가 이제 노하우가 뭐냐?
아, 괜찮아요. 네.
저기 노하우가 딴 게 아니고 이 박테리아는요 종류가 유속에 따라서 달라지더라고요.
네. 네. 아, 유속에 따라서?
네? 생성 과정에. 예.
아, 예.
그래서 이제 거기다가 어떤 여과제를 넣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나요.
네. 아,
그러니까 뭐를 키워.
제가 그냥 정확히 모르지만 양말 필터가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양말 필요 없어요.
아, 그래요?
근데 여기다가 손만 넣어요.
양말 필터를 안 하는, 아, 솜만?
예.
솜으로 해서 솜, 아, 그 방식도 있어요. 맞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거 인정하죠?
그래서 솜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아, 아, 예.
예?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세요. 예, 맞아. 아, 이렇게 하면 되구나.
더럽죠? 예? 그 다음에 요 안에 이런 빨아주면 되고, 요 안에 요렇게 여과제가 들어가.
아, 예. 네. 아, 여과제.
아, 여과제 이렇게 넣어.
근데 보면 이게 배면 선포보다 이게 공간을 많이 좀 축소시켜놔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공간도 공간이지만 유속이 빨라져요.
예. 예, 예. 그렇구나.
유속이 빨아서
예.
여기다 넣어주시면. 이론은 이런데 또 다른 사람들의 이론이 또 있잖아요.
예. 예.
왜냐면 서울 가는 길이 경부선만 있는 거 아니죠.
예.
호남선, 중부로도 갈 수 있고 저 서해안 타고 올 수도 있는 거니까 어떤 사람이 맞고 안 맞고는 떠나서 지금 말씀드린 거는 제 방식으로 제가 여태까지 유지해온 걸 말씀드린 거야.
예. 예. 예.
야, 어떤 데 누가 얘기했더니 아, 그게 맞냐 안 맞냐. 그거는 키우는 방식이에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해수 수족관마다 방식이 다 틀린 것 같아요.
달라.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그냥 살기만 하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잘 키우면 그게 최고인 것 같아요.
야, 근데 문제는 뭐냐?
예, 예.
이제 논리적인 데 돼야 돼.
아, 예.
이제 지금은요, 아날로그 시대 때는 이 값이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될 수 있어.
예. 예. 예.
근데 디지털에서는 있으면 있고 없으면 없는 거지.
예.
이게 그러니까 디지털 값이 on이냐 off지 중간은 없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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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아날로그는 안 그러잖아요. 사인 곡선이 돼 있기 때문에. 근데 디지털은 계단형이잖아요.
네,
이런 걸로 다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건 없어요. 그래서 그 사람의 얘기를 듣고 야, 내가 생각하는 건 이게 아닌데 하면 또 다른 사람 얘기 들어보고 그래서 거기서 장단점 비교해서 자기 나름대로 고기 키우는 거 해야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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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뭐 꼭 어디 학술적으로 배우는 것도 아니고 일반적인 용어는 다 나오죠.
네, 네,
그렇지만 어항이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똑같으실 수는 없죠.
네. 근데 당일날 세팅하시는 게 되게 장점인 것 같아요.
아, 그거는 아주 하루 이틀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2000년 5월에 왔어요.
<laughs> 네. 네.
일로. 근데 요 전에는 신세계백화점에서 한 29년 했어요.
아, 30년 가까이 하신 거예요?
아, 그리고 이제 일로 우분이, 예?
30년 가까이 하신 거예요?
49년 했어요.
아이고.
아, 해기는.
아, 그러시구나.
예, 근데 이제 우분이 하시다가 내려받았거든요.
아,
예, 그러니까, 예, 저는 저 나름대로 그냥 이렇게 키운다는 거 알리는 거지, 제 말이 맞다는 건 아닙니다.
아니, 네.
근데,
여기도 혹시 환수는 무환수로?
예. 아, 저는 어떻게 하냐면요.
네, 네,
사이폰을 가지고 이 물을 사이폰으로 빼요.
네,
그런 다음에 침전시킨 다음에 위에 물을 다시 넣어요.
네.
왜냐?
아,
이게 박테리아가 보통 크게 따지면 두 가지인데, 여기서 혐기성 박테리아가 살고, 이 여과지에서는 호기성 박테리아가 살아요.
네.
그럼 호기성 박테리아는 공기가 많은 데서 살아요.
아,
아, 4,000원, 4,000원. 공기가 많은 데서 많이 되고, 이 혐기성은 공기가 없는 데서 살아요.
예.
그래서 요 산호,
요즘 환수는 얼마큼 하시죠?
저희는 보름에 한 번.
보름에 한 10% 정도 하는
아니, 환수는 중요하지 않아요.
네.
보름에 한 번 뭐가 중요하냐?
이거 바닥에 닦아주라는 거예요.
아니요. 찌꺼기를 빼준다는 얘기죠.
아, 사이펀으로 이렇게, 아, 아, 예,
예, 예, 찌꺼기를 빼주고, 물은 얼마든지 빼. 찌꺼기가 많을 때 더 많이 빼겠죠.
네,
그 대신 여기서 버리는 게 찌꺼기만 버리는 거지, 이 물을 버리지 마요.
네, 네.
왜 버리지 마냐?
아, 박테리아가 사니까, 아,
그렇죠. 짠물이잖아요. 근데 고기가 26도 이상이 돼야, 원래 고기는 그 상층부에서 잡아오잖아요.
예, 밑에 바닥에,
그리고 산호는 예, 심해에서 잡아오기 때문에 온도차가 나요.
예,
그리고 염도차가 나요.
예,
그래서 같이 키운다는 게 쉽지 않아요. 예, 대부분 사람들이 같이 키워서 한 6개월이면은 쫑이 나요.
예. 아,
좀 이따 가세요. 예, 그래서 저희는 산호하고 고기는 분리해서 키우라고 말씀을 드려요.
예. 또 온도 관리만 잘하면 될 것 같은데?
예?
온도 관리만 잘하면 키울 수
근데 온도 관리가 잘하는데 왜냐면 고기는 밥을 먹잖아요.
네,
그럼 배설물을 안 낼 수가 없죠.
네,
그럼 배설물이 결국 뭐예요? 단백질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단백질을 내기 때문에 그 단백질을 뽑아놓는 게 스키노인데 그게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예. 아,
그래서 산호는 산호왕, 고기는 고기왕, 수초는 수초왕이 바람직하지.
예. 예.
산호하고 고기하고 뭐 짬뽕일로 해가지고 장기적으로 하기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있어요.
짬뽕 어렵다. 예.
이 고기를 온도를 예전에 적정 온도 한 26도로 보는데 이걸 끄집어 내려서 산호 온도 한 24도가 좀 좋은데 그쪽으로 끓여서 적응을 시킨 다음에 산호를 투입하면서 하면 되는데 그때도 먹이는 많이 못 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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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산호는 영양제 먹고, 예.
아.
그러니까 고기는 배설할 거 아니에요. 근데 배설하는 걸 뺄 방법이 없어요.
네.
저 해마가 여기 있어요.
해마, 해마 되게 힘들 텐데, 이거.
예, 해마. 아니, 힘든 거는 자기 노하우고.
이게 온도 관리가 어렵잖아요.
<laughs> 네?
온도 관리가
온도는요, 해마는 보통 한 24도가 적정 온도예요.
그 냉각기 없으면 24도 하기가 되게 힘들잖아요.
제가 냉각기 없으면 24도 하기 힘드니까 일반인한테는 보통 9월서부터 한 3월달까지 하시라고 그러고.
예. 아. <laughs> 그 이후에는 어떻게 해요?
예? 예?
냉각기 사야 돼요?
아, 그러니까 원래는 냉각기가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예. 예.
여기다가 고밀로 넣는 냉각기가 있는.
사장님 가볼게요.
야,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좋아요.
예, 예.
여기도 한번 가봐요.
예, 예, 사장님. <laughs>
거기 꼭 안 사가도 구경할 수 있게 좀 그렇게 시키는 편이에요.
네. 예전에 제가 와봤.